오늘 다윗의 인생 결산, 다윗의 인생 결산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 좌우로 함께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준비하고 사십시다. 예, 앞뒤로도 함께 인사할까요? 준비하고 삽시다. 네네. 어, 사람마다 어, 준비된 사람이 있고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있겠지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준비된 자로 영원한 세계를 맞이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는 나의 책임을 균형 있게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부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내가 나의 선택으로 온 것 같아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으면 날아가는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어요. 예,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 속에 오늘이 있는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나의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주신 은혜 아래에서 나의 책임을 완수해야 되겠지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주권적으로 선택하셔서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어요. 다윗이 그 왕의 직분을 책임있게 감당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경의 모든 소중한 가르침들 속에는 이러한 주권과 책임의 균형이 잘 나타나 있죠. 한 여덟 가지 정도인데요. 첫째, 믿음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또 믿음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믿음으로 기도 응답도 받는데, 주님은 믿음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어요. 예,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을 믿는 그 사람의 믿음이나 칠십 년 동안 예수님을 믿어온 그 사람의 믿음이나 주님 보실 때는요, 똑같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믿음인 거예요. 예, 더 나은 칭의를 얻는다든지 더 나은 어떤 어, 하나님의 백성의 세계 안에서 더 나은 계급이 된다든지 그런 것은 없습니다. 동등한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믿음은 선물인데 믿음은 로마서 십 장에 보니까 들음에서 난다. 너희가 믿으려면 들어야 된다. 이 책임을 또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물로 믿음을 주시는데 이렇게 말씀을 듣는 자리를 통해서 주님은 믿음이 주어지게 하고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구원에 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위치 이동을 시키시는 거예요. 옮기시는 거예요. 동시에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냐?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받음과 동시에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삶을 통해서 이루어 나가고 확인해 나가는 과정이기도 하다. 세 번째, 전도에 대해서도 성경은 주권과 책임을 함께 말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십삼 장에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하니까요. 유대인들의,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하니까 이방인에게로 향하지요. 그런데 이방인 중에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작정하셨으면 믿게 되고 믿으면 거듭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또 전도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 전파하는 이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자가 없으면 들을 수 없고, 작정된 자를 하나님께서 구하시, 구하실 때에는 반드시 복음 전도자를 통해서 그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신다고 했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에 교회의 지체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동시에 에베소 사 장 삼 절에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의 회원이 되고 교회의 지체가 되는 것은 우리가 힘써 지켜나가야 되는 우리의 자리인 것이다. 교회 안에는 여러 직분이 있지요. 이 직분도 역시나 주권과 책임을 동시에 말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이 충성되이 여겨 나에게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맡은 자들은 그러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거냐? 그것이 아니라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역시나 충성이다. 교회는 왕으로 들어와서 종이 되는 법을 배우는 곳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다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는 것을 배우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내 능력 믿고 살다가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 앞에 내 능력 필요 없구나. 이게 바로 교회 생활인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죠. 결혼은 하나님께서 중재하시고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 장 구 절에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혼이 되었다고 내가 이룬 것처럼 으스댈 필요도 없고, 결혼이 안 되어졌다고 낭망할 필요도 없는 것이요. 결혼 안에서 우리는 또 무슨 책임을 다해야 됩니까? 결혼이란 질서 안에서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같이 해야 되는 것이다. 우리가 경제 생활을 합니다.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벌고 쓰고 그렇게 살아가지요. 그런데 경제에 관해서도 우리에게 주권이 있다고 말씀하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다고 말합니다. 굉장히 똑똑하고 머리가 비상한 친구인데 태어나기를 어디에서 태어났냐? 공산주의 쿠바에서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머리가 비상하고 똑똑하지만은 재물을 얻지를 못하는 거예요. 비상한 머리를 가지고 있어. 그런데 공산주의 쿠바 같은 데서 너무 심각한 그런 나라에서 태어나면 이 아이의 기회가 주어지지를 않지요. 하나님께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음을 믿습니다.
동시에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가만히 있어도 다 채워주시냐, 그게 아니라 엿새 동안은 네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하라고 했어요. 주일은 예배드리는 날이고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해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규례를 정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지요. 모든 어, 신자의 첫 신앙의 행위가 바로 기도입니다. 그런데 기도에 관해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구하기 전에 있어야 할 것을 미리 하신다고 했어요. 우리가 나의 상황과 어려움을 알고 있는데 하나님은 모르고 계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의 상황과 여건, 더 나아가서 내가 구하는 그것을 받아서 좋은지 받아서 좋지 않은지 하나님께서 더 잘 알고 계신다. 주님은 모든 걸 다 아시고 준비해 두시고서는 마태복음 칠 장에 뭐라고 하셨죠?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여러분, 구하는 자 되시기를 바라고 주의 뜻 안에서 구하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에는요, 주님께서 기도의 주권을 쥐고 계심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어, 주님께서는요, 우리의 신음소리조차도 주님이 관심을 기울이시고 들으려고 하시고 어, 참으로 응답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혹 잘 모를 수 있겠지만 여러분 인도하기 위해서 옆에 앉은 분은요, 지난 일주일 동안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신 분들. 제가 인도하면서 앞에서 이거 보고 하잖아요. 아, 잠 오는데 졸리는데요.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셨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또 응답하실 줄을 믿습니다. 내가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라고 했어요. 예, 내, 내가 스스로 힘을 낼 수 있는 것 같아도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시는 것이다. 여러분, 일평생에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나의 책임을 완수하는 복된 생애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윗의 마지막 말이다. 다윗의 유언이다. 사람은 누구나 마지막을 맞이합니다. 영원히 살 것 같아도 그렇지 않지요. 이 땅 가운데서 작별하는 날이 오게 됩니다. 크게 세 가지로 오늘 말씀을 보고자 하는데, 첫째, 다윗의 인생 결산이에요. 다윗이 자신의 생애를 쭉 돌아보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은혜들이 참으로 많다. 세 가지 정도로 요약이 되어 있지요. 높이 올리운 자, 원래 다윗은 자기 집에서도 주목을 못 받던 막내였어요. 유명한 이스라엘의 선지자 사무엘이 오는데 웬만하면 아들을 부를만 하잖아요. 그런데 다윗은 안 불러. 어느 만큼 존재감이 없었는지 알 수 있죠. 그 정도로 자기 집안에서조차 인정 못 받던 이 다윗이 이 나라의 왕으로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신 거예요. 두 번째, 야곱의 하나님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왕의 직분을 받았어요. 또 세 번째, 무엇을 고백하고 있죠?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볼 때 하나님의 은혜의 부르심, 내게 주신 직분, 내게 주신 은사, 이것을 되뇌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로 이 절에 우리가 보게 되면 어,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도다 하면서 바로 이 절에 여호와의 신이 나를 빙자하여 말씀하시며 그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라고 했어요. 두 번째, 다윗에게만 주어졌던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과 그가 부른 노래는 특별 계시 곧 성경이 됐어요. 오늘날 우리들이 어떤 멋들어진 노래를 만들어 부른다고 해서 그게 성경이 되지는 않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셨는데 그 어떤 왕도 그 어떤 노래를 잘하는 자도 누릴 수 없었던 그 은혜, 바로 자신의 찬양의 고백이 영원한 성경 말씀이 되는 이 은혜를 또한 주셨던 것입니다. 다윗이 자신의 인생에 유언을 남기면서 나는 높이 들리운 자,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 내가 말한다 하고 첫 번째로 딱 꺼낸 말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임했다. 이것을 고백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다윗의 자랑이었어요. 내가 이렇게 많은 나라를 정복했다. 이걸요 마지막에 얘기한 게 아니고, 내가 이렇게 부강한 나라를 세웠다, 이걸 증거한 게 아니고, 내가 이만큼이나 부요해졌다, 이것을 마지막에 말한 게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충만한 것, 이게 왕의 자리보다 더욱더 중요하게 보여졌던 것입니다. 다윗의 가치관은 거기 있었어요. 다윗의 생애를 스스로 돌아보니까 모든 것이 은혜였던 그런 인생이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이 가야 될 줄로 압니다. 그 두 번째, 다윗에 대한 하나님의 결산이에요. 첫 번째는 다윗 자기 자신의 결산이었고, 두 번째는 다윗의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결산. 크게 두 가지로 주님께서 평가를 해주시죠. 첫 번째는 맡기신 직분에 대해서 결산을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충성되이 여겨 맡기신 직분에 주님은 결산하시는 때가 옵니다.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었어요. 근데 다윗이 어떻게 다스리냐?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참 칭찬이고 하나님의 인정이죠. 오늘날도 우리가 공의가 무너지는 것을 얼마나 많이 봅니까? 내 편이면 무죄고 남의 편이면요 죽어야 되는 죄야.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공의로 다스리는 자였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예요. 여론을 무서워하고 사람 눈치 보고 다스렸던 게 아니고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면서 다스렸던 그런 왕이었어요. 이걸 다윗이 스스로 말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렇게 인정하시는 왕이었어요. 다윗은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신실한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다윗을 택하시고 그를 높여주시자 다윗은 그 부르심에 보란듯이 책임을 완수했어요. 우리도 이와 같은 생애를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여러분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그걸 받아서 누릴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책임임을 알고 우리의 책임과 사명을 완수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부르심에 대해서 결산하고 있어요. 부르심에 대해서 이 하나님은 다윗을 어떤 생애로 평가하고 계시느냐? 사 절, 저는 돋는 해 아침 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후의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 같다. 굉장히 시적이지요. 어, 어두운 세상 가운데요, 돋는 해 같아. 다윗은 어떠냐? 어두운 삶의 현장들을 비추는 빛과 같이 그곳에 나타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그일라 성읍 같은 곳을 한번 봅시다. 그일라 성읍은요, 어, 탈취당하는, 약탈당하는 그런 도시였어요. 다윗 자신도 도망다니는 처지예요. 그런데 다윗이 그일라 성에 나타나자 어떻게 됩니까? 그일라 성이 구원을 받지요. 빼앗겼던 걸 되찾지요. 시글락 성을요 약탈해가지고 이걸요 가지고 도망치잖아요. 다윗과 그의 군사들이 뒤쫓아가서 그것을 몽땅 되찾아서 돌아오지 않습니까? 뜨는 해와 같다. 우리 성도님들이 가는 곳마다 어두운 곳이 밝아지게 되고, 절망 속에 있던 사람들이 소망을 가지게 되고, 쓰러져 있는 사람들이 살아나고 일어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구름 없는 아침 같다. 뭐냐? 감추는 게 없어요. 뒤로 숨기는 게 없어. 아주요 막 구린 게 없다고. 하나님이 다윗을 보실 때 그런 다윗이에요. 구름 없는 아침과 같아. 화창한 거 있죠. 비후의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과 같다. 희망이 넘치는 거예요. 그야말로 새로운 시작과 같은 거예요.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라고 다윗도요, 참 이렇게 확신차게 외치고 있어요. 다윗의 가문은 융성하며 일어나는 가문이었어요. 우리 성도님들의 가문도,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분들 모든 분들의 가문도 이와 같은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생명은 하나님의 소관이라서 저는 때때로 너무 유능한 부모 아래에 너무 골칫덩어리 자, 자녀가 태어나서 집안이 혼란스러워지는 것을 보기도 하고요. 또 별 뭐 특징이 없는 것 같은 그런 부모님 아래에 너무 유능한 자녀가 태어나서 집안을 막 일으켜 세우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생명은 하나님의 소관이거든요. 원래 이 다윗의 윗대로 올라가면 이스라엘의 정통 출신이 아니에요. 모압 출신의 그런 여인을 족보에 위에 가지고 있어요. 룻이죠, 룻. 모압과 암몬 족속은 근본이 천하다 이래가지고 이스라엘 족속 안에 들어오지도 못했어요. 근데 이 모압의 여인 룻이요 와서 오벳을 낳고 이새를 낳고 그 이새가 다윗을 낳았는데 이 다윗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다윗으로 말미암아 다윗 가문은 융성하게 일어나는 가문이 됐어요. 우리 안디옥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여러분이 속한 여러분의 가문이, 여러분의 골육지친들이 융성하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하루 이틀 봐서는 몰라요. 한두 해 봐서는 몰라. 그러나 오 년, 십 년, 이십 년 지나서는요 전혀 다른 가문이 돼 있는 거예요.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이 고백하지요. 하나님이 나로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케 하고 견고케 하셨다. 무엇을 회고하는 거죠? 사무엘하 칠 장에 다윗 언약을 회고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영원한 언약을 세우셨어요. 언제? 다윗이 성전 건축을 자원했을 때. 사무엘하 칠 장에 보니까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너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나님의 이 놀라운 영원한 보장의 은혜, 이게요 성전 건축에 대한 소원을 내비쳤을 뿐인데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셔서 이 다윗에게 이렇게 역사하신 거 있지요. 인생과 가문의 도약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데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 하나님의 기쁨이 무엇이 될까 시험하고 도전하여 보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동시에 얘기해요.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유언의 자리에서 보통 사람들은요, 인생을 후회하거나 또 내가 이렇게 살아온 세월을 생각해보니까 헛되다고 여기거나 또는 이제 여러 가지 사람들에게 이런 어떤 실, 실무적인 얘기들을 하거나 그렇게 하는데, 다윗은 이 마지막 말 유언에서조차 소망을 말하고 있어요. 소망을 말하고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예, 앞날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기는 마지막 날인데 앞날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과연 하나님의 백성은 소망이 끊이지 아니하는 법입니다.
지난날의 구원의 역사들은 앞날의 하나님의 역사에 확신을 주지요. 이제까지 겪어본 하나님은 신실하셨다면 앞으로도 그러하실 것입니다. 이제까지 겪어본 하나님께서 나에게 인자와 자비가 풍성하셨다면 앞으로도 그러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시편에서 드린 이 구원과 소원의 간구는요, 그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성취됐어요. 너무나 많지만 세 장면만 보게, 보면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예수님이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나타나시니까 이제 여인들과 어린 아이들이 막 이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막 싫어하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 시편에 기록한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주의 대적을 인하여 어린아이와 젖먹이의 입으로 주의 권능을 세우시며, 시편 팔 편 이 절이 이곳에서 지금 성취되었다. 다윗은 그 옛날 시편 팔 편에 그 일어날 일을 미리 보지 못했지만 다윗이 노래했어요. 그 노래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가운데 이루어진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 달리셨을 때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했는데, 그게 예수님이 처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오래전 다윗이 자신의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갈구하면서 시편 이십이 편 일 절에 미리 노래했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다윗이 불렀던 그 시편을 노래하시면서 다윗의 구원과 다윗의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려는 그 성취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부활 이후에도 사도행전 이 장을 보게 되면 제자들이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주의 거룩한 자로 썩지 않게 하실 것이다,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지요. 다윗의 시편의 이 간구는요, 그가 이 세상을 떠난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루어지는 이루어지는 기도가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 세상을 떠난 이후에도 여러분의 자손들에게 계속해서 약속의 그 말씀들이 이루어지는 생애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내게도 결산의 날이 온다는 걸 알아야 돼요. 오늘 다윗을 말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의 생애도 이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나는 준비되었는가? 사람들마다 준비 열심히 합니다. 제가 우리 고삼이나 재수하는 학생들 보면요, 아유 얼굴 보기가 힘들어. 그 정도로 입시 준비를 열심히 해요. 입시 준비 열심히 해.
입시를 준비한 게 공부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 뭐 시험 일정이라든지 막 알아봐야 될 게 많아. 그걸 이 열심히 한다고요. 우리 결혼 준비하는 청년들, 우리 지금 교회에 거의 뭐 매주 지금 결혼을 하고 있는데 결혼 준비하는 그런 사람들 보면은 바빠요. 그렇죠. 예, 결혼 준비하면 바빠. 두 번은 못할 일이라. 두 번 하지 마세요. <laughs> 예, 제가 한 번 해보니까 두 번은 하면 안 되겠어. 예, 두 번 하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 아멘 좀 하세요. 두 번 하고 싶어요? 두 번 하면 안 돼. 결혼 준비하면요 바빠요. 여러 가지 일들 많아요. 뭐 조율해야 될 거 많아. 이모님 도시락 챙겨주는 거는 누가 시작을 했는지. 그죠? <laughs> 그것도 이제 준비를 또 해야 돼. 주택 준비하는 거. 주택 청약 통장이라는 거 있어요. 그런 걸 만들어 가지고 또 하면서 또 뭐 넣어보기도 하고 또 막 기다리기도 하고, 어, 주택을 준비하는 것도 힘이 들어요. 노후 준비. 우리 권사님들, 뭐 장로님들 만나면은 이제 절반은 말씀 얘기지만 절반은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렇죠. 만나서 이런 얘기하고, 회사에 가도 전부 이런 얘기하고, 어, 뭐 경제만이 아니에요. 아, 뭐 요즘 몸이 어때? 뭐 예전 같지 않아. 뭐 일어날 때 저 뭐 발가락부터 움직이면서 일어나야 된다면서요. 갑자기 일어나면 몸이 놀래서, 예, 그런다면서. 뭐 별의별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오늘 비 올 줄 어제 알았던 분들이 이 자리에 많이 계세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나이 들어가는 거 이거 준비해야 될 게 많지요. 우리가 이걸 해도 준비를 하고 저걸 해도 준비합니다. 오늘 새생명 초청 주일을 위해서요. 어제 제가 사진 올라오는 거 보고 참 놀랐어요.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일사불란하게 하루 만에 다 하십니까? 예. 준비 많이 해요. 무슨 일이 있다 준비를 하고 뭘 해야 되겠다 소원이 있으면 준비를 하고 준비를 하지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영원한 세계를 준비해야 됩니다. 사후에 있을 것을 준비해야 됩니다. 히브리서 구 장에 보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했어요. 로마서 십사 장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고 했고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고 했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에도요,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고 했어요. 심판날을 생각지 아니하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 땅의 모든 것을 쌓아두고 누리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야고보서는 말합니다. 사 장 십사 절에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안개 같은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준비되어 있습니까? 영원한 세계가 준비되어 있습니까? 오늘 특별히 이 자리에 처음 오신 분들을 영원한 세계를 준비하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무엇으로 준비할까요? 예수 믿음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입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 구원의 이름은 오직 예수밖에는 없어요. 왜냐? 죽음에서 부활하신 분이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이 예수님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에 보니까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라고 했어요. 베드로전서 삼 장에는요, 이 예수님이 어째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느냐? 그리스도께서 한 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고 하심이라. 예수님 우리의 대속의 구주가 되십니다. 나를 대신하여 죽으셨어요. 내가 내, 나의 죄를 지고 내가 죽어야 되는 그 죽음을 하나님 앞에서 대신 죽으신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십일 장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래서 영광스러운 부활로 나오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 믿음으로 거듭난 자는 작은 두 번째로 계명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사랑을 나타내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요, 어떻게 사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을 알 수 있어요. 사람은 발자취를 보면 그 사람이 정말 중요시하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는 것은 구원 얻기 위함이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계명에 순종해서 구원받아라, 그건 율법주의 종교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함을 입었으니 감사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라. 이것이 복음의 가르침임을 믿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에 보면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 저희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저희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주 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행한 일, 순종을 행한 일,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고 수고하고 그리고 눈물 흘렸던 그 많은 일들이 우리의 영원한 세계에 들어갈 때에 우리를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오실 때에 무엇라고 하십니까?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고 했어요. 의로우신 우리 주님께서 이러한 통치를 여러분에게, 우리 모두에게 이루실 줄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그날이 오기 전에 도적같이 올 그날, 그날이 언제일지 모르지만 그날이 오기 전에 전도서 십이 장에 너는 청년의 때, 젊음의 때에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때가 가깝기 전에 너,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고 했어요. 여러분의 창조 주님, 창조의 주님을 기억하십시오. 나를 왜 이곳에 부르셨는지, 나에게 두고 계신 뜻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아직 인생의 본론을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날이 오기 전에 이러한 축복이 있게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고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 준비한 메시지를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다윗의 인생 결산을 보며 우리의 인생을 생각합니다. 주님, 주님 앞에 섰을 때 칭찬이 있는 우리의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맡기신 그 일에 책임과 사명을 완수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